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텐 Floor라는 게임이고요. 십 층으로 도달해야 탈출할 수 있는 이상현상 공포게임이라고 하네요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공지사항, 이 건물은 십 층까지입니다. 이 건물은 통제 중입니다. 사람을 발견해도 말을 걸지 마십시오. 이상한 점을 느낀다면 당장 비상벨을 누르십시오. 엘리베이터 내부에서만 움직일 때만 이상현상이 발생합니다. 경비실. 얘네는 뭐야? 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지? 어, 일단 숫자가 있고요. 숫자 맞겠지? 빵, 빵. 아, 빵층이라고. 십 층까지 올라가야 되네, 우리가. 일단 이 안에서만 일어난다고 하거든? 이런 거 글자 잘 봐야겠네, 그러면. 거울이 있고요. 어, 이게 난가 봐. 오늘도 이쁘다. 가든 안과. 회개하라 주님교회. 아마 이게 지금 정상인 상황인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막 글자가 변하거나 번호 이런 게 변할 것 같긴 하거든. 일단 이걸 누르면 되나? 출발. 오, 여기도 있네. 개폐시 신체 끼임 주의. 기대거나 뛰어들지 마시오. 지금 이 상황을 잘 기억해야 돼. 이상현상이 있으면 이걸 누르면 되나 봐. 비상벨. 어, 일단 일 층 이상현상 없었나 본데? 어, 꽤나 빡셀 것 같다, 이거. 어, 뭐가 방금 바뀌지 않았나? 바뀐 것 같은데? 느낌이? 아닌가? 뭐가 바뀐 것 같은데? 느낌이? 기다려볼까? 어, 깜짝이야. 와, 뭐야. 야, 이거 눌러야 되나? 어, 노래를 부르시는데? 선생님? <laughs> 개 무섭네. 공격은 안 하나 본데? 어, 놀래라. 이거 뭐야. 어, 무섭다. 이게 뭐라고 무섭지? 어씨, 무서운데? 공중에도 있는 거 아니야? 천장에? 공중이래. 천장인데. <laughs> 어, 일 층. 일 층은 잘 안 나온다? 일 층에도 나오나? 나오겠지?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. 어, 뭔 소리 나거든? 야, 눌러. 어, 무슨 소리 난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맞네. 맞나봐. 무슨 소리 났었거든. 아주 작게. 자, 이 층이에요. 올라가. <gasps> 야, 야, 눌러, 눌러. 피, 피, 피. 피 있다, 피. 오우, 야. 피 있어. 눌러, 눌러. 아, 이거 깜빡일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보다. 아, 그렇네. 깜빡이면, 야, 너무 짧은데, 그러면? 깜빡이는 동안 이걸 다 찾아가지고 이걸 눌러야 되는 거잖아. 와, 너무 빡세다.
오, 야, 야, 눌러, 눌러. 뭐야, 뭐야. 어디야? 비명소리? 난 아닌데? 누구지? 어, 깜짝 놀랐네. 오케이, 사 층. 어, 쉽구만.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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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, 눌러. 뭐야? 눈이 떨어져요. 눈깔. 깜짝 놀랐네. 눈을 엄청 좋아하시나 봐. 가든안과 가셔야겠는데? 오케이, 오 층. 됐다. 야, 오 층 남았다. 거의 다 왔다. 뭐 바뀐 거 있나 확인해. 있어? 어, 일단 뭐 없거든요? 바뀐 거 없지? 오케이, 이번에 정상. 어? 아니, 정상 아니었어? 어, 영 층부터 다시야. 아니, 뭐 바뀐 게 없었는데? 천천히 한번 봐볼까? 바뀐 거 있어? 신장개업, 닭 모가지 치킨, 콜라 서비스. 아, 글자도 잘 봐야겠네. 어, 역시 일 층은 약간 프리 패스 개념인 것 같아. 일 층 그냥 가네. 와, 너무 빡센데? 바뀐 거 있어? 피티 삼 회. 아, 이거 그림 바뀌었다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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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림 바뀌지 않았어? 아닌가? 어, 뭐지? 어, 그거 아닌가? <laughs> 어, 얼떨결에 이 층 왔는데? 자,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와, 이거 너무, 너무 어려운데? 이거 못 깨, 이거. 뭐 또 다른 거 있어? 둘러야 될 것 같은 느낌이. 어, 삼 층이다. 다행이다. 없었나 봐. 오케이. 야, 여기서 보자. 뭐 달라진 거 있어? Small. Small, small. 회개하라. 주님교회. 뭐 달라진 거. 아, 씨, 빨리 찾아야 되는데? 없는 거 같은데? 아, 야, 있었대. 야, 말이 돼? 뭐가 바뀐 거지? 나 전혀 못 찾았어. 뭐가 바뀐 거야? 거울도 잘 봐야겠어, 이거. 어, 일단 일 층이니까 프리 패스일 것 같거든? 그렇네. 일 층은 무적존이다, 무적존. 다행이다. 일 층부터였으면 완전 대혼란이야. 뭐 바뀐 거, 바뀐 거. 와, 이거 너무 빨리 찾아야 돼. 인포메이션, 가든안과. 어, 이 층? 다행이다. 아, 내가 봐도 없었어, 근데.
근데 뭐가 확 나오면 모르겠는데. 야, 이거 못 찾겠는데? 신장개업, 닭 모가지 치킨. 아, 뭐야. 어, 나 진짜 못 찾겠어. 야, 이거 너무 빡세다. 일 층 일단 무적존. 여러분들은 찾으셨나요? 난 도저히 못 찾겠는데? 그 그림이 바뀌었나? 일 층. 이 층부터 일단 시작이거든? 빡 집중해보자. 어, 야야, 눌러야겠다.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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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놀래라. 어우, 나랑 뽀뽀할 뻔. 어우, 씨. <laughs> 놀랬네. 어, 깜짝 놀랐네. 그만 불러, 친구야. 무섭다. 이번에 눌러야 될 것 같은 느낌이. 뭐 바뀐 거 있나? 없지. 글자 다 정상이고. 정상이다, 솔직히. 오케이. 삼 층. 제발. 아, 눌러야 된다, 눌러야 된다. 아이고. 이거 뭐야. 빨간불이 들어왔네? 뭐 이상한 소리 들려. 됐다. 아, 이번에 한번 중간 점검하고 갈까? 이게 정상인 상태인 거잖아, 지금. 그림도 이거고, 테이프, 장애인, 소화기, 장애인 표시도 있고. 아, 가봐, 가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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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, 눌러, 눌러. 이거 닭, 닭 어디 갔냐, 이거? 닭? 닭이 사라졌어. 다행이다. 보고 있는데 딱 나와주네. 오케이, 오 층. 뭐야, 너 여기서 보고 있자, 여기. 여기서 보고 있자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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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스티커 이상하다, 이거. 회개하라. 와, 이거 주님교회, 이거. 스티커 이상해졌어. 아, 여기서 보는 게 개꿀인데? 이게 무적존이네. 여기서 보고 있어. 닭 모가지 치킨. 어, 뭐가 또 바뀌었는데? 아닌가? 잠깐만. 이번엔 안 바뀐, 아, 야, 머리, 머리, 머리. 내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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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목 돌아갔네. 아, 페이크를 주네, 그냥. 어, 이번에 깰 듯? 어, 잠깐만. 이번에 깨야 하는데. 스몰, 스몰. 야, 눌러. 이거. 글자 이상하다, 이거.
글자 맞지? 어? 아니네? 어? 그러면, 아, 일단 팔 층? 어, 운빨로 깼다. 잠깐만, 이거 스몰 이거 다시 한번 봐봐. 이게 헷갈린다, 이거. 인포메이션. 주님교회. 광고문의. 백사오 사사사 사백사 구팔칠 사사사사. 야, 팔 층부터 개빡셀 것 같거든? 이것도 잘 봐야겠다, 이거. 가봅시다. 자, 빡세게. 아, 야, 역시 빡세다. 빨리 찾아봐. 뭐 바뀐 거 있어? 바뀐 거, 바뀐 거. 바뀐 거. 인포메이션 스몰. 아, 바뀐 거 없는데? 아, 제발. 오, 구 층? 야, 거의 다 왔어. 야, 이번 거 무조건 나오거든? 그냥 누를까? 일단 당겨봐. 백 퍼센트야, 이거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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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스티커, 스티커. 야, 쉬운 거 나왔다. 다행이다. 와, 깨, 깬 건가? 제발. 마치 십 층. 오, 됐다. Escape? 탈출했나봐. 어, 뭐야, 뭐야, 왜 이래? 안 움직여. 헉, 뭐야. 뭐지? 어, 쉣, 뭐야. 오, 뭐야, 왜 이래. 오, 와. 와, 그래도 나 빨리 깼네. 갤러리 있네, 갤러리. 봐볼까? 아, 바뀐 것들이 나오는구나. 아, 바닥이 있었어? 그 다음에. 아, 저기 스티커 있구나. 장애인, 아, 이거 장애인 표시. 와, 뭐 별게 다 있었네. 아, 저 얼굴이 뜯어졌고. 와, 쉣. 이런 게 있었다고? 푸시 알람. 이거는 뭐야? 소리가 안 난다. 아닌가? 아, 알람이 뭐가 바뀌었다는 건가? 와, 일단 이렇게 다 찾았네요. 아, 오케이. 다, 다 찾았나봐. 어, 그래도 다 깼어. 어, 시간이 꽤 걸리긴 했는데 나쁘지 않았네요. 일단 국산 공포게임이라는데, 아, 근데 너무 좀, 좀 디테일이 아쉽긴 해. <laughs> 자, 그래도 즐겁게 플레이했습니다. 텐 플로어였고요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